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9절에서 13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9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소망입니다. 소망. 수요일 정한 키워드는 소망이 되겠습니다. 소망하라. 새해를 맞이하면서 가장 잘 어울리는 단어 가운데 하나일 겁니다. 새로운 해는 새로운 소망으로, 새해는 새 소망으로. 믿지 않는 분들도 이 시기가 되면 소망을 품게 됩니다. 떠오르는 해를 보면서 소망을 빌기도 합니다. 낭만이 없어서 그러는지 왜 굳이 그 강원도 가서 해를 봐야 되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여기 뜨는 해도 되게 예쁘고 그렇던데. 여하튼 의미가 있겠죠. 가서 그 해를 보면서 이렇게 태양을 보면서 소원을 비는 것, 믿지 않는 분들도 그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즌 자체가 새로운 소망을 품기에 너무 적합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해를 주시는 이유, 시간의 구획을 주셔가지고 새해를 주시는 이유, 제일 큰 이유가 그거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회개하는 것도 참 중요한데 새 소망을 품었으면 좋겠다. 사랑하는 샘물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소망이 잘 이루어지시는 그런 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새해 소망을 오늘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마음에 품으신 소원 마음껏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새해 소망을 올려드리기 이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마음에 새기고자 합니다. 일전에 수요 기도회 때 비슷한 내용으로 묵상을 했었는데요. 다시 한번 그 말씀 묵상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에 특별히 내 소망을 아뢰는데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나의 소망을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때에 더 귀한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소망을 아뢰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먼저 이 말씀, 이 대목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네, 그거 마음에 새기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주기를 싫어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안 주려고 버티는 인색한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소망을 아뢰일 때에 이 믿음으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주시고 싶어하는 분이다. 성경에 나옵니다. 오늘 첫 번째 나오는 명령이 뭔가 하면 주님이 구하라 그러셨어요. 구하라. 입을 다물라 이게 아니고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명령을 왜 주시겠어요? 주시고 싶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주기 싫으면 이런 명령은 절대로 안 하죠. 주기 싫으면 그냥 뭐 말을 아예 안 하죠. 그런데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리고 약속도 주셨어요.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이 다른 분 말씀이 아니고 예수님의 육성으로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희들 가만히 있지 말고 구해라. 그러면 내가 줄 것이다. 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기도의 손을 모으실 때에 이 믿음 꼭 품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시라고요? 주고 싶어하는 분이세요. 이 인색한 분이 아니고 나를 향한 그분의 따뜻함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 그분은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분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수식어를 하나 달 수가 있어요. 주시기를 원하는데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믿음도 마음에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주는 준다고 해서 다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 아무거나 막 이상한 거 줄 수도 있는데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세요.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고 싶어하는 그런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11절에 보시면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생선 달라고 쪼르르 왔는데 막 생선 대신에 막 뱀 먹어라 이러고 계란 후라이 해주세요 그러는데 거기다가 독 타주는 아버지가 있냐 말이죠. 그런 분은 없죠. 누구든지 아버지는 자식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뭐 닭 치킨 먹을 때 자기가 닭 다리 먹는 것도 좋지만은 자기 자식한테 주고 싶어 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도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것도 우리가 처음부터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기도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잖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렇게 부르라. 그분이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이 믿음 꼭 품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도 감사하지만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 중에서도 제일 좋은 것 우리에게 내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제일 소중한 아들까지 내어주셨잖아요. 예수님 목숨까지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요즘도 그런 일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인터넷 직구, 해외 직구 같은 거 인터넷 구매를 할 때에 가끔 이것 때문에 낭패를 보는 분들이 있죠. 책을 주문했는데 벽돌이 날아온 분이 있었다 그러고, 바지를 주문했는데 다 떨어진 양말 같은 거. 저는 한 번도 이렇게 저는 인터넷 구매 같은 걸 해본 적이 없어요. 할 줄도 잘 모르고 그러는데 최근에 어느 기사에서 보니까 정말 황당한 일이 있던데, 그 이민 갈 때 쓰는 3단 가방 있잖아요. 자크를 돌리면 줄었다가 풀면 쭉 늘어나는. 저도 이제 유학 갈 때 그런 거 8개 들고 갔었거든요. 그래 그 가방을 남대문 시장 가서 산 적이 있습니다만은 어떤 분이 이제 그랬는지 이게 인터넷에 싸게 나왔나 봐요. 굉장히 괜찮은 것이. 그래서 여러 개를 주문했는데 왔는 거 뜯어보니까 이민 가방이 아니고 양파망이 이렇게, 정말 그런 일이 있을까 싶은데 뉴스에 나왔으니까 실제로 그랬겠죠. 이 사람을 놀리는 건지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지만은 제가 이 글을 좀 인상적으로 전해드리고 싶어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우리 인생 가지고 장난치시는 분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살면서 그렇게 될 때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께 이걸 간절히 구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 응답이 안 올 때 답답한 마음이 드는 거 저도 너무나 잘 압니다. 저도 여러 차례 경험했어요. 그런데 세월이 흐른 후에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제일 좋은 것을 주시는구나. 하나님은 나에게 제일 좋은 것을 정말로 주시고 싶어 하시는구나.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가 늘 부르는 대로 그분은 우리의 누구이기 때문에? 아버지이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이 마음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평소에도 그렇게 하시겠지만은 아버지란 이름을 빠뜨리지 말고 꼭 넣어서 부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특별히 나에게 정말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나에게 이게 필요합니다. 나에게 이걸 주십시오. 그러면 주께서 여러분들의 기도에 꼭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능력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좋은 것을 주실 능력이 있는 하나님. 성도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은 능력이 있습니다. 좋은 거 주고 싶다고 이 마음만 갖고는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저도 애들한테 다 주고 싶어요. 뭐든지 주고 싶어요. 그런데 능력의 한계가 있단 말이죠. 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처럼 연약한 인생이 아니십니다. 능력의 하나님. 우리가 사도신경 주일날 늘 고백하는 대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우리가 그 고백입니다. 기도하실 때 그 고백 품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시편 한 구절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시편 81편 10절 한번 띄워주시면 참 귀한 말씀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뒷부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네 입을 어떻게 열라고요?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성경에 이런 구절이 나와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데요. 백성들을 향해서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거기다가 채우리라. 입을 조그맣게 이렇게 벌리지 말고 크게 열어라. 확 넣어주리라. 사실 저는 신앙 스타일이 이런 문구를 잘 안 좋아하는데 제가 존경하는 장로님이 이걸 소개시켜 주셨어요. 그분이 좀 인생에도 이 통이 좀 커요. 통이 좀 크고 믿음도 굉장히 부쩍부쩍 크게 불신자에서 늦게 믿으셔가지고 그렇게 좀 통 크게 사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저한테 소개해 준 구절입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성도 여러분, 이 말씀 받으실 분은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세요. 근데 이거를 그냥 주시는 것이 그 앞구절이 참 중요해요. 하나님이 그냥 입을 크게 열라는 것이 아니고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다. 이걸 소개를 해주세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 이걸 다른 말로 줄이면 뭐가 되는가 하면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입을 크게 열어라 이 뜻이에요. 전능한 하나님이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는데 성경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본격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천지창조 때입니다. 천지창조. 하나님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천지창조를 본 적이 없어요. 우리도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그 천지창조, 전능하신 하나님의 창조를 믿게 되었느냐? 바로 오늘 구절이에요. 출애굽을 통해서 믿게 되었습니다. 출애굽은 목격을 했거든요. 10가지 재앙을 퍼붓고 하시는 그 하나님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로 이분이 천지를 창조하셨구나. 그 10가지 재앙의 자연을 운행하시고 뭐 번개치고 뭐 짐승들 뭐 온 세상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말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그 거대한 애굽 제국을 초토화시키는 걸 이스라엘 백성이 목격을 하고 그때 완전히 확신을 한 거예요. 아, 우리 그 모세가 전해준 그 천지창조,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그 천지창조의 이야기가 진짜였구나. 하나님이 정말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었구나. 그 이야기를 떠올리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도 저도 그 이야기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천지창조 진짜입니다. 출애굽의 전능하심 진짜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부활 진짜입니다. 우리 신앙의 조상들이 목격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바라시는 게 있으면 오늘은 말 설교가 그렇게 나갑니다. 바라시는 게 있으면 입을 어떻게 해요? 쫙 벌리세요. 입을 쫙 벌리세요.
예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 젊은 청년 아가씨가 하나 있었는데 피아노를 치는데 이게 손가락이 작아요. 옥타브가 이게 안 된대요. 저를 부러워하더라고요. 목사님은 손가락이 커서 좋겠다고. 그래 그 아가씨 결국 어떻게 했냐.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이걸 찢었어요. 이거 수술이 있습니다. 수술. 피아노 치신 맞죠? 예, 저분은 알 것 같아요. 그분 진짜로 이걸 수술을 했어요. 참 그렇게 힘있게 살더라고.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오늘은 크게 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주실 때는 그렇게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소망 줄이지 마시고 크게 구하세요. 그런데 저 같은 사람이 아까 그 입을 크게 열라 좀 맞지 않다 그랬잖아요. 저 같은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많았나 봐요. 11절 한번 띄워주세요. 11절 같이 읽습니다. 밑에 거 시작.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무슨 말인가 하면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내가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별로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별로 구하지도 않고 그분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그분을 그렇게 신뢰하지를 못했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특별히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입을 크게 여시기 바랍니다. 물론 객기를 부리라는 것은 아니고 괜히 무슨 사고를 치라는 말은 아니고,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제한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 그 따뜻함, 특별히 그분의 능력을 내 기도 속에 제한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것까지 내가 구해도 될까? 이게 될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믿음으로 구하세요. 그분이 원하시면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걸음만 묵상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쭉 달려왔는데요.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어떤 것이요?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주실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 마지막이 이겁니다. 좀 균형이 필요하긴 한데요. 우리가 좋은 것 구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 좀 결이 다릅니다. 아까는 하나님이 그런 분이고요. 주어가 우리예요. 우리가 어떤 것을, 좋은 것을 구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 다 들어주고 싶은데 특별히 정말 좋은 것 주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게 뭔가 하면 기도 제목 할 때에 정말로 좋은 것 구했으면 좋겠다고. 우리가 생각할 때 좋은 게 있지만 그것보다 정말 더 좋은 것 구했으면 좋겠다고. 그러면 하나님이 한번 마음껏 한번 부어주고 싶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13절에 보시면 이 내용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뒤에 읽습니다. 시작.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좋은 것 주시는 아버지인데 하물며 아버지께서 너희가 구하는데 성령을 안 주시겠느냐?
우리 예수님의 의도가 좀 보이십니까? 기도를 뭘 좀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성령을 주십시오. 이 기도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거죠. 왜? 그분이 보시기에 우리에게 제일 좋은 게 뭐냐? 성령님인 거예요. 성령. 그걸 주시고 싶은데 우리 인생이 눈이 어두워가지고 그걸 잘 안 구하는 거예요. 대신에 뭘 많이 구하느냐? 돈 주세요. 또 좀 있다가 또 돈 주세요. 또 좀 있다 뭐예요? 또 돈 주세요. 또 다음 날 와가지고 뭐예요? 또 돈 주세요. 물론 뭐 우리의 소원이 돈 소원도 너무 좋죠. 저도 참 돈 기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특별히 유학 시절에 저에게 경험을 많이 주셨는데 통장이 간당간당하니까 이 기도 눈 감으면 돈밖에 안 보여요. 옆에 있는 여자는 뭐 아무 생각 없이 자고 있으니까 내라도 돈 주세요 그렇게 했습니다. 돈도 주시고 참 좋은 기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돈이 필요하시면 돈을 구하세요. 구하셔야죠. 주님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건강이 필요하시면 건강을 구하세요. 주님이 주실 것입니다. 형통이 필요하시면 형통을 구하세요. 주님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당부하시는 게 뭔가 하면 그것보다 가끔은 조금 더 좋은 걸 구했으면 좋겠다. 진짜 좀 좋은 걸 구하면 내가 한번 확 부어주고 싶은데 이거 한번 구하면 좋겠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 나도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걸 좀 구했으면 좋겠다 이거죠. 왜냐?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게 우리 인생에 제일 좋고 제일 값지고 제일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인데 우리 사람들이 그걸 잘 구하지는 않는 거예요. 왜? 다른 체감적인 게 너무 급하니까. 우리 하나님 이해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필요하고 체감적인 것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아침에는 말씀 주셨으니 그 기도도 하시고 나중에 마음 열어가지고 하나님, 내 육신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면 어쩌면 우리의 소원이 바뀔지도 몰라요. 그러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뭔지가 바뀔지도 몰라요. 그러면 정말 우리가 정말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다른 차원의 행복에 쑥 들어갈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그걸 아시기 때문에 너희들이 정말로 좋은 것을 한번 구하면 좋겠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말씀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소망입니다. 새해에는 새로운 소망으로 오늘은 여러분들의 소망을 마음껏 구하는 아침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구하십시오. 주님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좋은 것 구하십시오. 정말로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마음껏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그럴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뜻을 잘 살펴서 진짜로 좋은 것, 주님, 내 육신, 내 삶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최고의 기도를 하셔서 최고의 응답을 받으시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네, 찬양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잘 모르는데 어제 피재건 목사님 이야기하는데 우리 성도들은 잘 안다라고 해서 골라왔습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다 아세요? 네, 잘 아시네요. 가사가 너무 좋습니다. 마음에 새기면서 찬양하겠습니다.